안녕하십니까. 스노우피크 유저서비스 박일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노우피크의 원액션 로우 테이블입니다. 원액션이라는 시스템 구조의 제품은 1998년에 처음 출시가 됐고요. 이름 그대로 한 번의 동작으로 펴고 접는 게 가능한 스노우피크만의 획기적인 시스템 테이블입니다. 로우 체어하고 맞는 높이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액션 로우 테이블의 높이가 최적 높이이고요. 두 제품을 세트로 사용할 때 편안하고 최적의 높이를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구성품은 본체하고 수납 케이스로 이루어져 있고 무게는 5.5kg, 프레임은 알루미늄의 부식성과 마모성을 보완하여서 내구도를 높이기 위해서 알루마이트 가공을 했고요. 상판은 대나무 집성제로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아름다운 디자인의 테이블입니다. 스노우피크가 대나무 소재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정보 공유를 좀 드리자면요. 스노우피크는 2006년부터 출시하는 모든 테이블의 장판을 대나무 집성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사용해왔던 그 시나베니어 합판의 경우는 열대 우림지대 나무입니다만은 무계획적으로 벌목이 되거나 열대 우림 숲 자체가 한번 나무를 베어버리면 재생되는 데까지 대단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연에 큰 리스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브랜드의 가치관에 맞는 소재가 어떤 것인가 다 같이 고민을 했었고요. 그때 주목한 소재가 대나무였습니다. 대나무는 3년에서 5년 사이 성목으로 자랄 만큼 성장 속도가 빠르고요. 대나무가 가진 테르펜 성분은 정신적인 안정감을 좀 주기도 합니다. 대나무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폴리페놀 성분은 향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진딧물이라든지 잡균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나무를 유용하게 활용하고 자원을 최소화하여 자연을 지키는 것에 기여하겠다는 것이 우리 스노우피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자 소재를 채택할 때 기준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로우 테이블은 처음에 제품을 가지고 나오면 이렇게 상부에 있는 벨크로 두 곳을 풀고, 그리고 필드는 좀 지저분하니까요. 아무래도 발등 위에 이렇게 올려서 상판을 이렇게 펼쳐주시면 이쪽 부분에 락이 걸리면서 설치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락을 풀 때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접어주시지 않으시면 이 부분이 손상이 갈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것, 손상이 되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우선은 제품이 설치된 상태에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상부 부분을 이렇게 벗겨냈을 때 로고가 있는 부분의 반대편 쪽에, 로고가 있는 반대편 쪽이 잠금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 수납 케이스 파우치는 긴 면으로 접으신 다음에, 그리고 이 로고가 있는 하부 쪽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뺀 다음 한 번만 말아주시면요. 이렇게 말아만 주시면 이렇게 수납 파우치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우치를 수납해 주시면 관리하시기가 편하시고요. 그리고 분실 위험도 줄어들게 됩니다. 자, 제품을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 부분 clearance 깨끗하게 닦아내고, 아까 이렇게 설치해둔, 묶어둔 이 파우치 부분을 안쪽 부분 한 곳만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내 주시면 다시 윗부분에 씌워주시고, 씌워주실 때 유의해 주셔야 되는 것이 로고가 어느 부분에 있었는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로고가 이쪽 편에 있기 때문에 잠금 장치는 이쪽 부분에 있고요. 그래서 로고가 있는 부분을 발등에 이렇게 올려서, 발등에 올린 상태에서 잠금 장치를 누르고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벨크로를 잠그고 수납이 완료되겠죠. 자, 이때 AS에 자주 접수가 되는 내용은요. 이 하부에 있는 이 잠금장치 부분을 누르지 않고 접는 경우 발생됩니다. 자, 잘 보시면 이 부분이 락을, 잠금을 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접게 되면요. 자, 접게 되면 와이어 부분이 휘어 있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와이어가 흰 상태에서 락을 풀지 않았구나 라고 락을 풀고 다시 접게 되면 이 와이어 부분이 이 상판을 손상시키도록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휜 경우, 와이어가 휘게 된 경우는 제품을 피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자, 보이기 편하도록 앞쪽 편으로 요 휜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잡았습니다. 이쪽을 손가락으로 그 부분, 휜 부분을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자, 정상적으로 돌아온 거 보이시나요? 예. 이 상태에서 완벽하게 복원이 되지는 않습니다만 기능상의 문제는 되지 않도록 복원이 되기 때문에 이 하부에 로고가 있는 부분을 발등으로 다시 올려서 잠금을 풀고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원액션 로우 테이블의 정보를 안내드렸습니다. 2부에서는 원액션 로우 테이블과 세트로 사용할 때 가장 합이 좋은 로우 체어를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